키퍼 나와, 키퍼 나와 이거. 새끼 이거 요나탄 타 헤딩 개빡치니까 그냥. 개씨! 잡아 왜. 좀 앞으로 와봐 얘들아. 열받게 하지 말고. 어. 승패에 연연하지 않는 남자. 근데 에프씨는 캐야 되는디? 아, 디이씨 안 쓰냐고? 근데 그거 패드에서 좋다던, 패드가 쓰기 쉽다던데? 써볼까? 한번? 네. 이렇게 이거? 아, 딩크 싸발 것 그냥 미쳐버렸지. 안되겠다 이거. 빠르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따라오는 게? 파워슛! 뒤져. 아! 음, 골빠이. <laughs> 야구가 딱 오픈 찬스였잖아 이 자식아. 시작이 좀 또 뒤로 갈수록 안 되긴 하는데 뭐 일부러 질 순 없으니까 또. Baby you make me. 아, 꺼져. 보니까 화가 나네 저거. 아, 공격 올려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오늘 에프씨나 캐자 일단.
It's super fast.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씨. 그렇지, 들어와 이거. 내려와봐 일로. 아, 병. 아, 허니 허니 이상하니. 여기요.
It's super fast.
지금 줘야 돼. 그렇지, 좋았죠? 헤헤. 끝까지 집중할 것. 위로. 뺏길 것 같아 씨바. 아, 아, 슈발로마! 제가 차는 걸 배워왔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돌려. 요런 식으로 뒤져! 아! 아, 슈바 좆됐다 이거. 아, 나오, 아, 나오, 아, 끝까지 가지. 아, 야. 얘들아 막아, 얘들아 막아. 그렇지. 와이드 태클로 좋아요. 오케이, 씨부라. 아무리 못해도 에프씨 캐야 한다. 골. 아, 이거 발로 차야 되는데 오버헤드 킥 때려야 되는데 이거. 아씨. 느려 왜 이렇게. 지금? 와! 마길금 갈금 골금. 좋았다 이거.
아, 나 씨, 어쩐지 첫판 이기더라. 에프씨만 다 캐면 돼. 열 판 꽉 해도 되니까 에프씨만 먹자. 일경 사천조라고? 미친. 아, 아, 아! 가자, 이상헌. 어, 헌이헌 이상헌이야. 일경이든 뭐든. 어, 수고해. 아. 어, 수고해라. 아, 슈바. <laughs> 아. 참교육 들어가겠다고, 이 사람이? 아, 근데 사실 여기 레전더리 리그에서 사실상 이 사람을 만난 거면은 이 사람도 꽤 잘한다는 건데, 팀도 좋고 선수까지 좋으면 내가 이길 수가 없긴 해, 솔직히 말해서. 어, 포르원이 김더원이. 내가 이겨야겠다. 안되겠다. 오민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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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민혁. <laughs> 와, 보정. 뭘 보정이야, 임마. 베켄바워가 속가가 백오십이라고? 내 팀에 백오십 넘는 게 없는데 백오십이야? 어, 망했다, 이거 꺾어가지고. 꺾어서 망했죠, 이거.
It's super fast.
제트디. 어, 이거 안돼, 안돼. 이건 알고 있었지. 뻔했잖아, 살짝. 키퍼 나와. 범영이 형, 잡아주세요. 일로 안 주겠다, 근데 딱 보니까 이거. 아, 올리네, 일로. 야야야야, 씨. 출발. 가자, let's go. 아라라라라라라.
It's super fast.
혁이 이기현. 가라제. 이길게요, 그냥. 이거 살짝. 에헤, 이거 참. 일경 사천조를 또 내가 강원으로 이겨버렸구만. 아하. 이게 안 들어가는 건 에바죠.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얘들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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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지금? 아이씨, 왜 김오규야, 이거. 근데 하필 오규형? 아, 패스 빨리. 아씨. 아, 마 스페이스바 드리블이지, 이게. 넌맥도 좀 써야 되는데, 씨. 손이 안 익냐? 뭐지? 오늘 좀 잘 되는데? 아, 이씨 쓰레기같이 썼다. 아씨.
오, 뭐야, 뭐 개 쌉드리블 다, 걔 염병 쌌는데 다 되냐? 아, 조졌다 이거. 아. 가자.
It's super.
아! 채팅이나 잘 걸 그냥. 어? 아, 이게 됐다고? 위에. 그렇지? 아, 뭐해? 아, 뭐해? 나이스 키컨 했죠, 근데? <laughs> 아이, 쳐 밀지 마시고, 형님. 예. 가자. 아, 쳐 느리다, 이거. 아. 어, 되네? 가자. 이. 천천히. 어몽기, 어몽기. 요스. 가자.
It's super.
아, 뭐해, 병? 반칙. 그렇지. 위로. 아니, 위로 찼다고, 개새끼야! 아니, 왜 밑으로 차냐고! 아니, 나 위에 키 누르고 찼다니까! 족같네, 진짜. 일직선 뛰어, 그냥. 그렇지. 제트디. 이어스맨. 따라간다. 아니, 승패에 연연하고 있진 않아요. 감정 열심히 유지 중, 지금 근데. 아니, 위로 찼다고, 개새끼야! 개새끼! 아, 나 진. 가자.
It's super.
가자. 존나 빠르지, 존나 빠르지. 어때? 어때? 응, 아니야. <laughs> 안 꺾지, 안 꺾지, 임마. 끝까지 가버려, 나는. 아, 좆됐다. 아. 야, 이걸 막아. <laughs> 이걸 막아. 운 좋았다, 이거. 와, 김대현은 진짜 씹사기가 맞다. 아, 줘야 돼. 어, 그렇지.
It's super.
<laughs> 완벽하게 반쭈까지 벗겼습니다. 키퍼 나와, 키퍼 나와. 이거 새끼 이거 요나탄 타 헤딩 개빡치니까 그냥 개씨. 아, 왜 이렇게 나 없어 수비가. 나 뭐야, 어디 갔어 다? 아, 이건 내가 이기라는 상원이 형의 계시다. 아, 비겨도 돼 근데. 오늘 cutback 좋다. 이대로만 가자. 아, 가자. 아니 뭐야 갑자기 김호규 이거? 김호규의 김호규의 이 뭐야? 아, 그래도 여덟 판에 온 거면 좀 빨리 오지 않았나? 나쁘지 않았죠? 음, 이거야.